안녕하세요. 가타카는 이미 천구백구십칠 년에 개봉된 영화고요. 유전자를 사람들이 조작, 자유롭게 조작할 수 있는 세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유전적으로 타고난 사람들은 어떤 직업이든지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가질 수 있고 어디든지 선발할 수 있지만,
It's right that someone like you is taking us to Titan.
Is about to embark on a one-year manned mission to Titan. Selection was virtually guaranteed at birth. Except that I am not Jerome Morrow.
You can start by cleaning this space right here.
유전자 부적격자일 때, 어, 빈센트가 원서를 낼 때마다 계속 떨어지지만 유전적 적격자, 그거 빌린 사다리라고 하죠.
You look so right together, I want to double my fee.
유진의 정보를 대신 빌려서 원서를 냈을 때는 면접조차 안 봐도 됩니다.
Congratulations.
What about the interview?
That was it.
그 유전자를 가지고 사람들을 조작했을 때 사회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지 그런 얘기들을 다룬 영화입니다. 이십오 년 된 영화죠. 네, 그래서 그 사이 많이 바뀐 건 있지만요. 실제로 몇 가지 가능한 것도 있고 가능하지 않은 것도 있고, 그리고 영화가 만들어졌을 때는 불가능했던 것들이 지금은 가능해진 것도 있습니다. 영화의 맨 앞에서 보면은 어, 첫 번째 아이가 조금 문제를 가지고 태어나니까 부모가 유전학자를 찾아가서 아이의 유전자 형질을 조정하는 방법이 나옵니다.
Two very healthy girls. I have taken the liberty of eradicating any potentially prejudicial conditions, uh, premature baldness, myopia, alcoholism, and addictive susceptibility. You want to give your child the best possible start.
아직 법적으로나 아니면 어떤 위험성이 있어서 실제 태어난 아기의, 태어날 아기의 유전자 조작을 하는 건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지만요. 현재도 피지디라고 해서요. 태어나기 전에 그러니까 수정란 배아 상태에서 유저, 그 세포를 일부 추출을 해서 이 배아가 어떤 유전적 질병을 가지고 있을지를 판단을 해서 유전적 질병이 없는 아이를 골라서 낳는 기술은 현재도 있습니다. 휴먼 게놈 프로젝트가 성공한 게 이천 년대 초반이었고요. 최근에는 휴먼 게놈 프로젝트가 완전히 성공을 해서 인체 전체, 인간을 이루는 전체 유전체 정보를 다 읽어내는데 성공을 했지만 영화가 나온 당시는 그거는 불가능했죠. 앞으로 그럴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지금 가능해진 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당시에까지만 하더라도 인간의 유전자를 이렇게 조작하는 건 사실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크리스퍼라는 신세대 유전자 가위, 차세대 유전자 가위가 나오면서 이제 원하는 유전자만 정확히 떼어내고 다시 붙이는 기술이 가능해졌죠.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사례는 이천 년대 초반에 있었던 황우석 박사의 줄기세포 연구 사례였는데요. 당시에 여성의 난자를 어디서 구했는지에 대한 기준이 없었기 때문에 문제가 됐었거든요. 왜냐하면 여성에게 과배란을 시켜서 난자를 뽑아낸다는 건 사실 여성의 몸에 굉장히 부담을 주는 행위이기 때문에 이런 규정이 없이 진행됐다는 게 문제가 됐는데요. 이후에는 이런 규정이 생겨서 어, 각 관련 법안들이 만들어졌고요. 어, 시험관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는 시험관아기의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 배아를 여러 개 넣는 바람에 다태아가 임신돼서 어, 산모도 아이도 위험한 경우가 꽤 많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법이 개정이 돼서 산모의 나이가 삼십오 세 이하인 경우에는 배아를 한 개까지, 그 다음에 삼십오 세 이상인 경우에는 배아를 두 개까지 넣는 것이 허용되는 정도로 단지 성공의 문제가 아니라 조금 더 사람들을 위하는 문제 쪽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외국 같은 경우에는요, 형제 자매의 유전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맞춤아기를 디자인해서 만들어낸 경우도 있었고, 최근에 중국 같은 경우에는 크리스퍼로 어, 처음에 이제 배아를 조작해서 유전자 조작을 해서 에이즈에 걸리지 않는 형질을 가지고 태어난 아기들을 어, 낳은 경우도 있었는데, 이후로는 여기에 관련된 법안들이 정비가 되면서 상당히 신중하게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영화에서 배울 수 있는 점은 뭐냐면요, 최근에 우리 사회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계급론 혹은 수저론처럼 사회에서 어떤 특정한 조건을 가지고 사람을 계층화시켜서 그 사람이 그 계층이라든지 그 조건으로 고정되어 있는 존재라고 보게 되었을 때 어떤 문제가 일어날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커다란 함의를 던져주고 있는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For the genetically superior, success is easier to attain, but it is by no means guaranteed. After all, there is no gene for fate.
사실 인간은요, 유전자로만도 설명할 수 없고 타고난 계층이라든지 그 사람에게 주어진 무언가로 설명할 수 없는 굉장히 복잡한 존재입니다. 실제로 영화 속에서도요, 완벽한 유전적 우성을 가지고 태어난 존재였던 유진이 사고로 반신불수가 되고 자신의 그 인생을 완전히 그 부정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아마 가장 많은 분들이 기억하시는 건 그 빈센트, 즉 유전적 부적격자로 태어난 형 빈센트와 유전적으로 완벽하게 태어난 동생 안톤이 수영시합을 하는 겁니다. 어린 시절에는요, 늘 동생이 이겼습니다.
그런데 어른이 된 다음에 시합을 했을 때는요, 빈센트가 이깁니다. 동생이 묻죠. 어떻게 이길 수 있느냐? 나보다 체력도 떨어지고 키도 작고 뭔가 힘도 약한데 어떻게 네가 날 이길 수 있느냐라고 하니까
This is how I did it, Anton. I never saved anything for the swim back.
너같이 항상 돌아갈 곳이 있는 사람들은 돌아갈 힘을 남겨두기 위해서 전력을 다하지 않는다. 하지만 난 늘 돌아갈 곳이 없었기 때문에 내가 가진 전력을 쏟아붓는 방법을 안다. 그래서 내가 이길 수 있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결국에 상황에 대해서 사람이 어떻게 대처하는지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인데요. 이거 말고 유명하진 않지만 제가 인상 깊었던 대사는 빈센트가 거의 모든 걸 포기하고 이제 자신을 꾸미는 것을 숨겼, 멈췄을 때
What is this? Well, there's a problem, Omar.
I never did.
연구원이 이 사실을 알아냅니다.
Right?
얘가 부적격자라는 사실을 알아냈는데 그걸 슬쩍 버립니다.
Hold it with their left.
숨겨주는 거죠. 그래서 왜 그러냐고 했더니 자신의 아이도 신의 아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You don't miss your flight, Vincent.
즉 자신의 아이도 유전적으로 완벽하게 태어난 아이가 아니라서 굉장히 실망을 하고 있는데 너 같은 아이가 그 유전적 부적격자로 판정받았지만 노력으로 인해서 이걸 극복한 사람이 우주에 가게 되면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잖아요. 결국에 타고난 것이 모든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나타내는 장면, 그 대사 중에 이거만큼 마음에 와닿는 대사가 없었고요. 자연적으로 태어난 아이들을 신의 축복이라고 하는데 요즘은 아무도 그렇게 부르지 않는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They used to say that a child conceived in love has a greater chance of happiness. They don't say that anymore.
즉 우리는 흔히 기술의 발전을 신에 도전하는 행위라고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여기서는 오히려 그 말이 인간의 어떤 가능성을 제시한 말이 되는데 결국에 그렇게 인간이 개입하면서 타고난 다양성과 그런 능력을 펼칠 기회를 또다시 제한해버리는 굉장히 아이러니한 말이 될 수 있거든요. 결국 인간은 신의 도전에서 우리의 운명을 개척해냈지만 너무 극단적으로 가게 되면 오히려 그 자체가 우리의 운명이라든지 인간의 발전을 저해하는 족쇄가 된다는 것. 그래서 이 말이 굉장히 기억에 남았습니다. 그리고 시대적 분위기도 바뀌었거든요. 당시에는 굉장히 효율성을 추구하는 사회가 될 것 같아서 영화 속에 등장하는 인물들은 전부 다 획일적입니다. 옷도 똑같이 입고 굉장히 정, 정확하게 필쓸데없는 행동은 전혀 안 하는 그런 것이 미래 사회라고 그렸었거든요. 그런데 최근 우리의 모습을 보시면은 그때 상상하던 모습과 완전히 다릅니다. 요즘에 우리는 다양성을 추구하고 자유로움을 추구하고 오히려 개인의 개성을 더 강조하는 시기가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영화는 혹시 잘못된 미래를 그렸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회가 되면 얼마나 인간성이 말살되고 우리가 불행할지를 이미 그렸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잘못된 곳으로 갈 수 있을지에 대한 극단적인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개인의 자유를 존중하고 다양성을 강조하는 사회로 더 빠르게 변모하지 않았나. 결국 이 영화의 의미는요, 우리가 생각을 잘못하면 어느 쪽으로 갈 수 있는지 극단적인 미래를 보여주어서 그쪽으로 가지 않도록 만들었던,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가 가지 않았던 그 나쁜 미래를 그려주는 그런 영화였던 생각이 듭니다.